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축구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얼마 전 재계약 협상이 중단되었다는 보도 이후 손흥민의 토트넘 재계약 임박설이 다시 한번 제기되었습니다. 영국의 권위 있는 가디언 등 여러 매체에서 축구 관련 내용들을 다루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는 15일 손흥민과 토트넘의 협상은 굉장히 잘 진행되고 있고 새로운 계약에 가까워졌다. 코로나로 인한 봉쇄 조치로 시간이 지연됐을 뿐이고 마지막 세부 조항 조율만 남았다라고 전했는데요. 그동안 토트넘은 손흥민의 주급을 20만 파운드까지 올려주면서 2025년까지 머무는 조건을 제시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재계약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토트넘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토트넘 현지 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토트넘과 손흥민이 공식적으로 발표할 때까지는 믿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나는 주급 20만 파운드가 그를 여기 머무르게 하기에 충분할 거란 생각은 하지 않아. 레비 회장이 더 주고 싶어도 현재 케인의 계약서 조항 때문에 돈을 더 줄 수가 없지. 그래서 나는 손흥민과 케인이 내년 비슷한 시기에 새로운 계약을 할 거란 생각이 든다. 에릭센에 관련해서도 같은 뉴스들을 정말 많이 봤었어. 그러니까 공식 발표하기 전까지 기다리자고. 우리 토트넘이 이번 시즌 트로피를 들어올리지 못한다면 그는 레알 마드리드로 떠날 것이다. 출처 한국 미디어. 마드리드가 손흥민 영입할 돈은 있고 경기장 재건축하는데 5억 파운드 정도 쓰고 있고 그 위에 코로나 문제도 있어서 돈이 없을 텐데 만약 우리가 손흥민이나 케인을 잃는다면 우린 망했어. 로마노는 토트넘에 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 협상이 중단되었다고 했었고 로마노는 은돔벨레가 인테르로 간다고 얘기했었지. 손흥민은 떠나야 한다. 더 많은 것과 좋은 대접을 받아 마땅하다고. 손흥민은 정말 떠나야 한다. 왜 그래야 하지? 왜냐하면 변덕 심하고 근시안적이고 미친 팬들이 이미 풀럼전에서 보여준 기대 이하 경기력 때문에 손흥민을 십자가에 내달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이지. 로마노 기자의 발언들은 토트넘 관련돼서는 받아들여져서는 안 된다. 그는 우리에 관해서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지. 매주 이런 뉴스를 듣고 있네. 손흥민과 우리가 토트넘이 다른 퀄리티 있는 선수들을 영입해서 우리 팀을 보잘것없는 7위에서 위로 끌어올려줄 결심을 보기 전까지는 손흥민에게 재계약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충고해주고 싶다. 손흥민과 재계약하고 레비 회장은 수비수와 미드필더들을 영입해야 한다. 이런 말하기 슬프지만 손흥민은 더 좋은 대접을 받을 수 있다고. 아니, 어제 게임을 끔찍한 마무리로 망친 이후 우린 손흥민을 원하지 않아. 재계약하면 손흥민의 큰 실수지. 그는 다른 클럽으로 가서 우승컵을 들어올려야 한다. 손흥민은 그래야 마땅한 선수다.
좋아 계약했소니. 솔직히 나는 몇몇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이 풀럼전 경기를 망쳤다고 하는데 진절머리가 난다. 손흥민은 이런 개같은 대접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고 더 큰 팀으로 가서 우승을 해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지난 경기 무승부의 원인으로 손흥민을 비난하고 있다. 난 여기 사람들이 케인 빼고 모든 선수들을 까내리는 게 너무 싫다. 더 나은 대접을 받아야 마땅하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축구를 잘 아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